안녕하세요, MIRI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돌아오는 십이월 올영 세일을 맞이해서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는 베스트 아이템 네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영상 빠르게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립이기도 한데요. 토니모리의 겟잇틴트 글레이즈 밤입니다. 이 제품은 현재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핫하고 또 올리브영에서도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을 딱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입술에 도톰한 슈가 코팅을 해주는 plumper 겸용 글레이즈 밤이에요. 요즘에는 매트 립보다 약간 글로시한 립들이 유행인데 이 제품을 바르면은 뭔가 은은하게 입술에서 광택이 올라온 것처럼 마치 약간 탕후루 같은 그런 입술이 연출이 되더라고요. 해가지고 약간 플럼핑 효과도 있고 주름 사이까지 펴주는 느낌이라서 나는 립 플럼핑 제품을 사용하고 싶은데 약간 자극감 없이 좀 편안하게 입술을 도톰하고 탕후루같이 약간 윤기나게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 다른 플럼핑 제품이랑은 다르게 쿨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뭔가 입술이 따갑거나 아프지 않고 매번 매번 편안하게 잘 바를 수 있겠더라고요. 해서 저는 정말 진짜 요즘에는 이 제품만 계속 쓰고 있고 또 색상도 저의 그런 뉴트럴 웜인 저의 컬러랑 굉장히 잘 맞아서 꾸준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일 호 로즈 퓨레 컬러를 가장 많이 애용하고 있는데 저처럼 좀 자연스럽고 tone up되는 그런 엠엘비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정말 좋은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올리브영 한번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메이크프렘의 세이프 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밀크입니다. 이 제품은 부드러운 밀크 타입의 클렌징 제품인데요. 요즘 날이 너무 추워지고 붉은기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잖아요. 해가지고 클렌징 할 때만이라도 정말 자극감이 없는 그런 편안한 사용감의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정말 좋은데 이 제품은 정말 이 제품에 대해서 딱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극 없는 클렌징이거든요. 해가지고 그만큼 이 자극이 없는 클렌징에 정말 집중을 한 제품입니다. 무자극 클렌징 임상까지 받은 제품이어서 자극 없는 클렌징이 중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.
그리고 이 제품이 삼 년 연속 올리브영 일 등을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도 받고 저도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. 해가지고 나는 상품을 선정을 할 때 다른 사람들도 많이 사용해보고 정말 믿을 수 있는 제품만을 좀 선택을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구매하시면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진짜 이 제품을 쓰면은 건조한 게 전혀 없더라고요. 근데 그 이유가 왜인지 알아봤더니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면은 저희 콩단백질 보습막이 형성이 돼서 약간 수분감이 날아가고 건조하고 푸석해지는 것을 좀 방지해준다고 해요. 해가지고 저처럼 건조함을 좀 줄이고 좀 자극감이 없는 그런 클렌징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괄사까지 함께 있는 기획 세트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올영 세일 때 이 제품 득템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일리윤의 세라마이드 아토로션입니다. 이 제품은 올리브영 일 등 바디로션 제품인데요. 저는 원래 일리윤 바디로션 제품을 그 전에도 다른 라인으로 사용을 했었거든요. 해가지고 저희가 일리윤 바디로션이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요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요 아토로션 제품입니다. 일리윤 바디로션 하면 딱 한마디로 바디 보습, 그 본연의 기능 자체에 신경 쓴 제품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제품은 불필요한 자극도 없고 향도 없고 비건 인증까지 완료한 제품이어가지고 나는 바디로션을 좀 잘못 사용하면은 막 간지럽고 붉은 게 많이 올라오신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자극 없는 보습에만 신경을 쓴 제품이어가지고 이 제품 사용해주시면은 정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해가지고 이 제품은 정말 올리브영 일 위를 삼 년 연속 동안 할 만큼 굉장히 인기 있는 제품이거든요. 해가지고 요번 올리브영 세일 때 나는 바디로션 평소에 필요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사용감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은 발랐을 때는 굉장히 보습감이 있는데 마무리감은 조금 산뜻한 편이거든요. 해가지고 바디로션을 바르고 나서 몇 분 있다가 바로 옷을 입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럴 때에도 부담 없이 쓱쓱 바르기 굉장히 좋았습니다.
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라네즈의 크림스킨입니다. 이 제품도 올리브영 일 위를 할 만큼 굉장히 유명한 정말 뷰티계의 레전드템이라고 불리는 제품인데요. 굉장히 유명해서 저처럼 뭔가 뷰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이 제품은 크림 제형을 삼백분의 일로 나눠서 크림 한 통을 스킨에 녹인 제품인데요. 크림을 스킨에 녹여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요즘같이 춥고 건조한 날씨에 이 제품을 딱 사용을 해주면은 피부가 보습감이 딱 들어가고 좀 피부 자체가 보들보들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해가지고 저는 스킨케어 첫 단계에 약간 흡토를 해주는 것처럼 해서 손바닥에 덜어서 피부 바닥에 이렇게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흡수를 시켜서 스킨케어를 해주는 편입니다. 해서 이 제품은 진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정말 굉장히 유명한 아이템이거든요. 그래서 나는 좀 속건조가 굉장히 심하다, 피부 속 깊숙이 이런 크림 제형을 잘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해가지고 지성이신 분들은 이 제품을 단독으로 해서 여러 번 레이어링 하듯이 발라주셔도 좋고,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은 스킨케어 첫 단계에 꼭 이 제품을 사용해 주신 다음에 크림 제품으로 넘어가시면은 훨씬 더 보습감 넘치는 그런 피부를 연출하실 수 있으세요. 해가지고 이 제품은 진짜 제가 정말 정말 애정하는 아이템이거든요. 그래서 요번 십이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정말 좋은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올리브영 십이월 세일을 맞이해서 제가 애정하는 올리브영 추천템 베스트 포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이 제품들을 좋아도 하지만 올리브영 일 위를 할 만큼 굉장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은 제품들로만 모아 모아서 가지고 왔거든요. 해서 요번 올영 세일 기간에 이 좋은 제품들을 합리적인 그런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